이거는 long shot, full shot. 여기가 어딘지 볼 때는 이렇게 정면보다는 약간 이렇게 측면에서 보면 더 넓은 범위를 한꺼번에 할 수 있겠죠. 자, zoom in. 여기서 그럼 얼굴이 좀 크게 보이나요? 보이나요? 저쪽에?
네.
줌 아웃. 이게 짐벌이기 때문에 안 흔들리는 거예요. 팬도 자세 이렇게 잡으라 그랬죠. 하나, 둘, 셋, 팬. 이렇게도 할 수 있고, 나는 가만히 있고 여기서 이 조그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얘가 이렇게 움직이게. 이거 들고 막 다녀도 안 흔들린다 그랬죠. 흔들리나요?
아니요.
안 흔들리죠. 위로 올라가. 얘는 항상 수평을 유지하는 거야, 항상. 그래서 크레인이 이제 밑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. 밑에서 위로 이렇게. 크레인. 달리는 옆으로 가는 거. 우리가 그 드라마나 이렇게 영화 찍는 거 보면 이렇게 무슨 자동차 같은 거 이렇게 밀고 가는 거 보시죠? 이렇게 뭐 사람 태워가지고 이렇게 네, 밀고 가는 그게 이제 트랙 촬영, 크랙, 트랙 촬영한다 그러거든요. 달리라고 그래요, 여러분. 달리. 근데 달리인데 아무것도 없는, 보세요. 아무것도 없는 요 상태에서 달리하면 여기 맛이 안 나. 뭐를 넣어줘야 되냐면 전경에다 뭔가를 넣어주면은, 이렇게 전경에다 뭔가를 넣어주면은 훨씬 달리하는 느낌이 나는 거예요. 그럼 밖에서 찍는다 그러면 뭐 나뭇잎이라든가 뭐 나무 기둥이라든가 건축물이라든가 사람 어깨라도 걸어서 걸어서 이렇게 쑥 넣어주는 거죠. 여러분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뭔가를 이렇게 걸어서 예, 느낌이 달라지는 거죠. 예, 좋은 영상을 만든다 그랬죠. 예, 자기 자리에서 촬영하면 안 되고.
자, 요 그림도 보면 카메라가 지금 요 삼각대를 비추고 있어서 여기에 포커스 막, 여기에 포커스가 맞고 지금 선생님들이 촬영하는 거는 포커스가 잘 안 맞아요. 이게 카메라가 피사체에 접근할수록 예, 백 포커스가 된다 그랬죠. 요리 달리 요렇게 옆으로 갈 거야.
이제부터 나를 찍으면 맞을 거야.
하나, 둘, 셋, 옆으로. 음, 천천히 가면 돼. 천천히. 화면 보면서 천천히.
오, 안 돼.
화면 보면서 천천히. 누구냐?
절대 놓지
자, 여기서 팬 한번 해보자. 팬. 하나, 둘, 셋, 팬.
앞쪽으로 좀 나와야겠다.
다시 팬.
아니, 저요.
어, 너가 김현태냐? 자, 뒤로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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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자, 여기서 클로즈업 한번 할 거야. 하나, 둘, 셋, 클로즈업. 아, 팔을 뻗는 게 아니라, 왜 다리가 왜 그래? 다리를 이렇게 둬야지. 그렇지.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클로즈업. 상태에서 뒤로. 하나, 둘, 셋, 줌 아웃. 하나, 둘, 셋, 줌 in. 오케이. 응? 그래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 그 나무 왜?
방금 무슨.